안녕하세요, 상호예요. 오늘은 제가 택포 이만박 판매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. 여러분들이 낮은 가격대 램박 판매도 보고 싶다 하셔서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이 아치와 몽이 분식 인스가 이백 장이 들어가는데요. 한 세트당 오십 장씩 포장이 되어 있고 이것도 약간 이렇게 휘임이 있어서 제가 다 포장을 오십 장씩 나눠서 해놓은 겁니다. 이거 크기도 정말 크고 귀여워가지고 진짜 잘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빈티지 인스, 신데렐라 쫑이 인스 이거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거는 제 제작 인믹인데 이 정도 들어가요. N장 들어갑니다. 인스 믹스로 들어가요. 별자리 일 버전 배경 없는 버전 들어가고 이거 배경 있는 버전으로 소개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 이거는 월시코기 인스, 노랑 언니픽 인스, 이거 곰곰이 도무송이고 세 세트 들어가요. 이거 C형 도무송이고 칼선대도, 칼선대로 뜯어지는 도무송입니다. 이렇게 버블티 초코랑 밀크랑 차로 들어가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스터디 몽이 인스가 들어가고요. 여기 떡메가 들어가는데 떡메는 이런 식으로 채소 친구들 떡메가 두 권 들어갑니다.
네.
이렇게 해가지고 택포 이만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. 구매하실 분들은 옵치 들어와주세요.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